안녕하십니까. 저는 사 학년 이 반 김보경입니다. 사 학년 이 학기 사회 백십사 쪽과 백십육 쪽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역의 특성과 상징물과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증건이는 부산광역시에 삽니다. 부산광역시는 항구 도시로 바다에 접해 있어 해수욕장이 많습니다. 남쪽에 있어 겨울에도 기온이 높고 눈이 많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외국과 교류가 많은 지역입니다. 증건이는 우리 지역의 특성이 상징물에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부산을 상징하는 식물, 동물, 마크, 슬로건. 동백꽃의 진녹색 잎과 진홍색 꽃은 푸른 바다와 사랑이 많은 부산 시민의 정신을 나타냅니다. 갈매기의 새하얀 날개와 몸은 백의 민족을 상징하고 끈기 있게 먼 뱃길을 따라 하늘을 나는 강인함은 부산 시민의 정신을 나타냅니다. 부산을 상징하는 마크, 산 금정산, 강 낙동강, 바다의 고향이라는 의미에서 갈매기와 오륙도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부산을 상징하는 슬로건, 다이내믹 부산은 관광, 경제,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부산이 활기차게 발전한다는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산의 특성, 부산의 상징물. 부산의 특성 첫 번째, 대한민국 제이의 수도. 두 번째, 항구도시. 세 번째, 조선산업 발달. 부산의 상징물 첫 번째, 고등어. 두 번째, 갈매기. 세 번째, 자갈치 시장. 네 번째, 동백꽃입니다. 이상 사 학년 이 반 김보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